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2장 7절 읽을게요. 시작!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가 하는 모든 일에 내게 복을 주시고 네가 이 큰 광야에 두루 다님을 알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을 너와 함께 하셨으므로 네게 부족함이 없었느니라 하시기로. 아멘. 29장 5절입니다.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를 광야에서 인도하게 하셨거니와 너희 몸에 옷이 낡아지지 아니하였고 너희 발의 신이 헤어지지 아니하였으며. 아멘. 오늘 귀한 말씀을 같이 나눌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점에 사귐의 교회의 설교자로서 저는 갈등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계속 역사의 흐름을 따라서 창세기부터 지금 설교를 해왔는데 계속해서 해나갈 것인지 아니면 지금 우리들에게 좀 더 맞는 말씀들을 찾아서 설교할 것인지 사실 설교할 때 좀 고민하고 있습니다. 혹은 조금 더 쉬운 성경을 정해서 공부를 나눌까 이런 생각들도 할 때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직 그 고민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원래 출애굽기에 우리가 흐름대로라면 출애굽기 다음에는 이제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의 법인 율법을 배웠고 우리 십계명을 통해서 이 말씀 나눴죠. 그리고 예배의 장소인 성막에 대해서 우리가 다뤘기 때문에 이제는 광야의 삶으로 나아가는 것이 이 다음 차례입니다. 민수기라는 책을 시작한다면 역사의 흐름에 가장 맞는 것입니다. 민수기라는 책에는 이제 본격적으로 광야의 삶, 즉 40년의 광야 생활이 어떠했는지 그 이스라엘 백성의 삶이 담겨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본 말씀은 신명기 말씀을 봤지만 사실 이 신명기 말씀은 민수기에서 살았던 그 광야 40년 생활을 다시 끝난 후에 되돌아보면서 그것이 어떠했는지 요약해주는 말씀들을 본 것입니다. 어쩌면 지금 민수기의 그 40년을 우리가 간단하게 말씀으로 본 것을 찾은 것입니다. 광야의 삶이 바로 그것인데 이것이 시리즈로 이어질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오늘만큼은 이 광야의 삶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메시지를 나누면서 흐름적으로도 맞지만 이 광야의 삶에 대한 제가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은 메시지가 또 동일하게 있기 때문에 함께 그것을 나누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설교의 제목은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다 라는 제목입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세상을 만드셨다, 창조의 이야기로 시작합니다. 여러분, 아기가 태어나면 그 아기는 자신이 본 것을, 자기가 지금 만난 세상의 처음 것을 기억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아기를 얻은 부모에게는 그 아기의 첫 모습조차 하나하나가 또렷합니다. 태희는 딱 하자마자 이게 의사인가? 이게 간호사인가? 이게 엄마인가? 기억 안 나지만 아마도 그때 어머니는 태의 첫 모습을 기억하고 있을 거예요. 그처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우리를 뚜렷하게 기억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을 하나님이 우리를 알듯이 알지 못한 채 시작합니다. 마치 아기처럼요. 그러므로 일반적인 사람은 하나님을 모르고 시작하는 것이 당연합니다. 아기가 부모인 것을 기억하고 알아보는데 시간이 필요하듯 우리가 하나님을 알아가기까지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어쩌면 아담과 하와가 성경이 처음 창세기에서 죄를 짓지 않았다면 우리는 그 하나님과 함께 거하는 것이 자연스럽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찾고 만나는 과정이 이제는 필요해졌습니다. 왜냐하면 죄가 들어온 이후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분리, 결벽이 생겼기 때문에 그 분리를 우리는 다시 하나님과 회복하는 그런 시간들이 필요해졌습니다. 아까 얘기했듯이 하나님은 우리를 잘 알고 계시고 그것이 죄인이든 그것이 교회에 있는 사람들 전혀 상관없이 모두 동일하게 잘 알고 있고 우리는 하나님을 잘 모릅니다. 하나님을 알고 싶지만 우리가 스스로 하나님을 아는 것은 사실 인간의 능력으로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나님 스스로가 우리에게 중요한 사인들을 주셨는데 그것을 어려운 말로 계시라고 하는 것입니다. 계시라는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신 방편을 말합니다. 여러분, 계시는 다양합니다. 여러분은 이것을 인정 안 하고 느끼지 않고 살았을지 모르겠지만 자연도 계시입니다. 성경을 통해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시대에도 사람들은 자연의 변화를 통해서 신이라는 존재가 있다는 것을 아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어느 누구도 가르쳐주지 않아도 우리 그것을 다른 말로 샤머니즘이라고 할 때가 있지만 사실 그것은 인간에게 자연의 섭리를 보면서 신이라는 존재를 인식하게 하신 하나님의 하나의 방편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우리에게 주신 마음, 우리의 양심도 하나님의 계시입니다. 누가 신에 대해서 가르쳐주지 않겠지만 내가 이렇게 살아도 되는겠는가? 내가 남들 살 때 이것이 정말 괜찮은가? 라는 그런 마음들이 있다는 것, 성경은 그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마음의 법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걸 통해서 우리 신의 존재를 어렴풋이 상상하고 쫓게 됩니다. 가장 큰 계시 가운데 하나는 우리에게 직접 육신으로 다가오신 성육신 사건, 예수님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 그것이 많은 사람에게 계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우리가 진리라고 부르는 성경, 하나님의 말씀은 지금 이 시대에 우리에게 또한 너무나 명확하고 중요한 계시입니다.
제가 알기로 유근이가 책을 좋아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책을 좋아하는 거는 책은 경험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 남의 경험한 것에 대해서 간접적으로 내가 배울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책을 통해서 내가 살아보지 않았지만 그 사람의 삶에 나타난 그 일들을 책을 통해 기록했을 때, 아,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혹은 이렇게 살지 말아야겠구나, 간접적으로 배우게 되는 요소입니다. 성경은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을 중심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과 하나님의 그 관계를 성경을 통해서 보면서 우리가 이스라엘에 있는 어떤 사람처럼 때로는 살아야겠다, 혹은 때로는 살지 말아야겠다 배울 수 있게 하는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시대에 만약에 우리에게 성경이 없었다면 우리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처럼 광범위하고 깊이 있게 알 수 없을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그 3, 4천 년의 역사가 성경 속에 기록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작은 것까지도 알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은 인간의 창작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자신이 알리신 너무나 중요한 수단입니다. 그래서 기독교라는 종교는 모든 종교 가운데 가장 경전 중심의 종교입니다. 어떤 종교도 기독교만큼 그들의 그 가장 중요한 책을 아끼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앞서 제가 제시한 네 가지의 대표적인 계시들, 그것을 통해서 알아갈 수 있고 무엇보다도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아갑니다. 가끔씩 어떤 땅에는 아무도 가서 복음을 전하지 않고 아무도 하나님을 알리지 않는데 성경책만 들어가서 하나님 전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사실은 한국의 복음 전파가 그랬습니다. 서양의 선교사가 오랜 세월 번역한 한국의 첫 성경책을 들고 이 땅에 왔지만 이 땅에 그때 당시 정책상 그런 거 받아들이지 않고 그들 참수형시켰습니다. 그러나 그 참수형시킨 그 사람이 그 서양 선교사의 성경책 가져다가 자기 집에 발라놓고 벽지로 쓰다가 그걸 읽고 개종해서 신자가 되었다는 얘기가 전해지기도 합니다. 지금도 복음에 아직 영향권 안에 있지 않은 곳, 대표적인 북한 같은 곳에도 선교사는 못 들어가더라도 성경책을 갖고 오려는 사역들을 많이 하는 이유가 그렇습니다. 성경책에 가서 그것이 읽혀지기 시작하면 그것이 하나님 스스로 증거하고 그렇게 믿는 자들이 생겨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말씀 가운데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믿음이 생겨난다라는 것입니다. 때로는 이렇게 성경을 통해서가 아니더라도 누군가를 통해서 이야기를 통해서 하나님 배우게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오늘도 세계의 여러 민족을 향해서 선교사님들이 복음을 들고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하나님 전하려고 저도 이곳에서 이렇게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 그 하나님 전하고 싶어서. 또 어떤 이들은 무시당하면서도 길에서 전도합니다. 하나님을 전하는 통로가 되기 위해서 그런 마음에서 하나님 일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우리가 어떤 경로든 간에 성경을 읽게 되었든 간에 혹은 누군가를 통해서 말씀을 듣게 되었든 간에 그것은 사실 엄밀히 말하면 우리의 머리로서 아는 것입니다. 인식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아직 그것이 우리 삶으로 내 삶에 승화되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공부를 해보면 알겠지만 머리에 담긴 지식은 계속 사용하지 않으면 망각하게 됩니다. 제가 여러분에게 설교를 하지만 이것이 지금 저는 여러분을 어떻게 보면 마음에 대고 하고 있지만 여러분 머리로 인식하고 있는 거예요. 이 머리에 있는 이 하나님에 대한 지식들이 우리 삶에 어떻게 퍼져나가게 될지 모릅니다. 아까 한국의 초창기 복음 전파의 경우에처럼 때로는 성경만 읽고도 믿음을 자라고 하나님 경험하는 자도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그것이 가능한 것은 어떤 시대적이나 환경적인 요인이 분명히 큽니다. 그리고 요즘에 어떻습니까? 오히려 이렇게 복음에 대해 자유롭고 열려있는 환경에서는 수없이 성경을 읽고 들어도 아무리 누군가에게 말씀을 들어도 변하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게 누굽니까? 우리들입니다. 바로 여기에 있는 우리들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복음을 듣지 못해서가 아니라 너무 잘 들려지는 환경이기 때문에 오히려 우리는 가볍게 듣습니다. TV만 틀면 설교가 쏟아져 나옵니다. 기독교 채널들에서 설교를 틀어줍니다. 주일에 꼭 예배 안 가더라도 다시 듣게 하면 되지. 우리 교회 안 가더라도 유명한 교회 목사님 설교 들으면 되지. 다시 보기로. 이런 세상이 됐어요. 이런 환경에서 우리의 믿음은 역설적으로 더 자라지 않아요. 좋은 환경인데 우리의 믿음이 더 연약하게 만드는 환경이 되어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믿는 사람들 신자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크고 적음이 어쩌면 아닐지도 모릅니다. 상엽아, 나는 너를 조금만 믿어. 이만큼만 믿어. 그럼 제가 진짜 상엽 믿는 겁니까? 사실은 그건 안 믿는 거예요. 안 믿는 거죠. 우리 믿는다고 하지만, 그래서 우리는 신자라고 스스로 말하지만 우리는 삶의 순간순간 하나님을 잘 믿지 않습니다. 필요하면 믿고 필요하지 않으면 믿지 않습니다. 대부분 잊고 살아갑니다. 찾지 않아요. 근데 이런 믿음 없는 우리들이, 하나님 믿지 않는 사람들이 하나님 믿게 되는 순간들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이 머리에 있는 하나님을 평상시에 찾지 않아요. 그냥 머리에 있어요. 그리고 잊혀져 가요. 근데 우리가 한계를 만나게 되면 그때 그 머리에 있는 기억을 거슬러 올라가서 그 하나님을 끄집어냅니다. 놀랍습니다.
내 힘으로 할 수 없는 어떤 벽에 부딪혔을 때 그때 그 던져놓은 믿음의 씨앗들이 찾아지는 역사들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일들을 내 힘으로 다 해결할 수 있을 때 우리는 어느 누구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당연히 하나님도 의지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가 할 수 있으니까. 사람이 처음 지은 죄는 내가 스스로 하나님처럼 되고 싶은 마음이었습니다. 내 삶의 주인 난데 내가 왜 하나님의 통제 따위를 받아야 돼? 나도 선악과 먹고 하나님처럼 될 거야. 여러분, 아까 얘기했던 북한 주민들 왜 간절합니까? 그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 환경 속에서 하나님 간절히 찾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들은 너무나 편안하게 하나님 배우고 그냥 그것을 우리 머리에 저장해 놓습니다. 사실 우리 간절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 그것이 때로 우리 안타까움이지만 저에게는 오늘 그것조차도 작은 희망으로 보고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것조차도 지금 전하는 말씀조차도 너무나 귀한 믿음의 씨앗이 언젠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전하는 것입니다. 언제요? 여러분이 하나님 필요한 그 순간에. 여러분, 아기를 키우면서 부모의 마음을 이제 이해한다는 얘기 많이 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건아가 이제 16개월, 17개월 좀 돼갑니다. 이 아이에게 자유의지가 충만합니다. 네. 막 지가 가고 싶은 대로 이제는 막 걷는데 손잡고 걸어도 날 따라오는 게 아니라 지가 가고 싶은 대로 저를 끌고 다니려고 합니다. 그게 건아예요. 유아는 더하죠. 뭐 하려면 내가 할 거야. 간섭하면 싫어하고 자기 의지대로 하려고 합니다. 아이 키워보면 느낄 거예요. 자유의지 자체가 나쁜 것은 아닙니다. 자기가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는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하려는 것이 사람이에요. 부모가 보기에는 더 좋은 방법이 있어서 야, 이렇게 해야 돼. 그럼 아니야, 이렇게 할 거야. 알려주려고 해도 자기 방법대로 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옳다고 여깁니다. 자, 그렇게 막 건아가 자기 뜻대로 하다가 갑자기 울음이 터집니다. 와 울고 있어요. 뭡니까? 자기 뜻대로 안 되는 한계에 부딪혔거나 자기가 감당할 수 없는 일을 만나면 그때 엄마를 찾고 그때 아빠를 찾습니다. 그러면 뭐 자기 자유의지가 없어져요. 자유의지가 다 던져지고 강력하게 내게 그것을 해결해줄 존재를 찾습니다. 성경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그래요. 성경을 보면 모든 사람이 그래요. 이스라엘 백성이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때로는 어떤 순간이 되면 하나님을 간절하게 찾습니다. 물 주세요. 밥 주세요. 우리 고기 먹고 싶어요. 광야에서 기본적인 필요들이 해결되지 않는 그 광야에서 그들이 하나님을 찾습니다. 반대로 말하면 그런 모든 것들이 다 해결될 수 있을 때 그들은 신을 찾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기억하셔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에 대해서 광야에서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 가운데서 사실 거의 반강제적으로 배울 수밖에 없는 환경에서 자랐습니다. 태어나자마자 성경 말씀 가지고 하나님 이런 분이야 가정에서 교육하고 이렇게 머리에 저 귀에 못이 박히게 하나님께 듣고 자랐습니다. 근데 그것은 그들의 믿음인가? 안타깝게 그것은 그들의 믿음이 아니라 그들의 지식이었어요. 가슴으로 아직 오지 않았습니다. 신이라는 존재가 있다. 그래, 하나님 있어. 우리 만드셨다는 그 위대한 분이 있는 것 같아. 나를 사랑한대. 그 머리에 있는 신의 존재에 대한 지식이 그들의 위기와 그들의 한계, 그 순간에 발휘됩니다. 그 머릿속에 평소에는 잊혀져 있다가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이 왔을 때, 지푸라기도 잡고 싶을 때 그때 끄집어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나님 좀 자존심 상하겠죠. 언제는 깃방 늙은이 취급하고 있다가 필요할 때 되니까 막 찾으러 오니까요. 하나님 입장에서 굉장히 자존심 상할 수 있겠죠. 근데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향해 손을 내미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은 신실하게 응답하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신명기 2장 7절 말씀 보세요. 광야의 삶이 어땠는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40년 동안 너와 함께 하셨기 때문에 네가 부족함이 없지 않았니? 그 부족함의 순간에 이들이 하나님을 찾았고 그때 하나님께 함께 하셨기 때문에 내 부족함이 없었다. 29장 5절 보면 주께서 40년 동안 너희 광야에서 인도하셨기 때문에 너희 몸이 옷이 낡아지지 않았고 너희 발에 신이 헤어지지 않았다. 하나님께 너를 돌보시지 않았냐? 40년 생활을 다시 되돌아보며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이 광야라는 시간은 자기들 스스로 감당할 수 없는 시간이었습니다. 먹을 것이 없어요. 일단 마실 것도 없어요. 낮에는 너무 덥고 밤엔 너무 춥습니다. 적들의 위험이 있습니다. 갈 곳도 몰라요. 이때 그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 그들과 함께 하셨다. 성경이 기록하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주께서. 반면 여러분, 이 광야의 삶이 끝난 다음 이들이 가나안의 땅에 들어가 정착해 살아갑니다. 농사를 지어 음식이 나옵니다. 이제 살 집도 생겼습니다. 먹고 살만한 그때 이들의 신앙이 어떻습니까? 바닥을 칩니다. 풍요로운 삶, 그 약속의 땅 가운데서 살만하니까 이제 하나님을 떠납니다. 안타깝습니다. 우리는 내 삶이 잘 되면 좋겠다라고 얘기합니다. 당연히 저는 목사로서 우리 삶의 성도 삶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한편으로 성경이 말하는 것은 잘 되었을 때 우리에게 찾아오는 신앙의 위기. 여러분이 안 됐으면 저도 같이 안타깝습니다. 근데 한편으로는 그 안 됨이 하나님 만나는 기회가 된다는 이 역설이 우리에게 오늘 성경이 가르치고 있는 바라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역사를 가르치고 있는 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하나님이 고아와 과부, 가난하고 소외된 자의 아버지 하나님이 되신다라고 성경 말합니까? 그들이 비로소 간절하게 하나님을 찾기 때문입니다. 고아와 과부, 가난하고 소외된 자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들의 아버지가 되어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간절함이 무슨 이유에 있든지, 정말 내 육체가 연약해서 아파서인지, 혹은 내 환경이 너무 불우해서인지, 인간관계가 틀어져서인지, 어떤 이유에서든지 상관없이 우리가 간절함이 어디서 생겼든지 간에 그 간절함이 하나님 향한 마음이 된다면 하나님을 경험하는 기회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광야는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거는 모태신앙이 있을 겁니다. 모태신앙은 어머니 뱃속부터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교회 생활을 시작한 유아와 건아 같은 친구들, 예주 같은 이런 친구들을 말합니다. 저도 아버지가 목사님이기 때문에 당연히 모태신앙이었습니다. 모태신앙의 믿음이 좋지 않다라는 얘기를 여러분 들어보셨을 겁니다. 모태신앙들 아무것도 못한다. 네, 기도도 못하고 찬양도 못하고 전도도 못하고 다 못한다. 그래서 모태신앙이다 이런 우스갯소리도 있지 않습니까? 모태신앙이 왜 다 못해요? 왜 믿음이 자라지 않습니까? 신앙생활에 풍파가 없어서 그렇습니다. 여러분, 어렸을 때부터 막 핍박 가운데 부모님이 막 교회 막 죽일 거야 이랬는데 막 뚫고 탈출하고 해서 교회 온 애들은요 진짜 뜨겁습니다. 그렇게 어린 친구들은 예배하는 것도 더 달라, 간절해요. 근데 그러한 환경이 더욱 그들이 하나님께 자라나는 그런 환경이 마련된 중요한 과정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성경을 읽다 보면 우리는 이런 수많은 역설을 마주합니다. 그 논리적인 모순들이 참 많은데 그것이 다 진리입니다. 성경은 명확하게 한 가지를 시종일관 말하고 있어요. 너희들의 상황이 어찌됐건 이유가 어찌됐건 그것 가운데 하나님 만나는 것이 너희의 가장 큰 성공이고 가장 큰 행복이다. 그 대부분의 이유가 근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느끼기에는 불행하다고 생각하는 거, 피하고 싶은 것들입니다. 가장 중요한 유명한 말씀 가운데 마태복음 5장에 보면 이런 말씀도 있죠. 우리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의의 줄로 목마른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배부름을 입으시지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니라.
너희가 복이 있다라고 하는 말씀들 앞에는 다 우리가 피하고 싶은 것들이에요. 이런 어려움들, 우리가 마주하기 싫은 환경이 복이다라고 말하는 성경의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그걸 통해 우리가 하나님을 찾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삶에 어려움이 없으면 우리 하나님 찾지 않습니다. 내 뜻대로 내 삶 평탄하게 다 해결되면, 내 의지로 내가 주어진 모든 걸 다 할 수 있으면 나를 의지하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성경이 역설적으로 말하는 것입니다. 평탄하고 내 힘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주어졌을 때 그것이 복이 아니라 성경은 화라고 이야기합니다. 반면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면 너무나 힘겨운 절망적인 환경 속에 있을 때 그것이 복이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성경입니다. 여기서 복이라는 것은 축복이라는 의미보다 진정한 행복이라는 의미입니다.
사람의 진정한 행복이 무엇인가? 주와 함께하는 삶이다. 누가 말하는 것입니까? 사람을 지으시고 사람 만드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이 우리의 행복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을 만나고 내가 하나님을 경험하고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고 있는가? 다른 말로 하나님과 나의 가운데 사귐이 있는가 없는가? 이것이 우리의 진정한 행복을 결정한다고 성경은 우리에게 성경 전체를 통해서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저는 사실 어느 자리에 있던 어떤 환경에 있던 누구나 광야를 경험한다고 생각합니다. 재벌이면 다른가요? 우리가 좀 부자면 금수저면 다를까요? 대통령이 되면 좀 다를까요? 경중의 차이가 있으나 모든 사람의 삶에는 반드시 광야가 있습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누구에게나 광야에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이 있습니다. 그 광야에서 우리의 머리에 있던 알을 통해서 우리가 의지하고 있는 것이 하나님이라면 그 광야는 내 삶의 가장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말씀 마치겠습니다. 사랑하는 사귐의 교회, 정말로 사랑하는 형제 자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말씀을 마치며 전하고 싶습니다. 제가 목회자로서 이 교회를 개척하면서 동일한 고백을 하게 됩니다. 개척교회 목회자가 된다는 거 광야에 있는 것 같습니다. 때론 솔직하게 무섭습니다. 우리에게 만약에 후원이 끊기면 우리 바로 재정적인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 텐데 언제까지 당신 후원해 줄까? 라는 생각도 있고요. 지금 이곳에 모여있는 사람들이 이 부족한 환경들을 보고 지치면 어떨까? 부교역자로 있을 때와는 비교할 수 없을 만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런데 동시에 경험합니다. 매주 매주 날마다 날마다 돌보시는 하나님을 무지막지하게 경험합니다. 광야에 나오니까 입히시고 먹이시는 주님을 만납니다. 혹시 여러분의 삶 가운데서도 지금 이 자리에 나의 한계점에서 좌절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까? 아, 내가 어떻게 해야 되지 도대체? 막막하고 아까 찬양했지 안개와 같은 상황에 있는 사람도 있습니까? 어찌할 수 없는 것 같은 두터운 벽 앞에 낭망하고 좌절하고 있습니까? 내 환경이 나의 발목을 잡는 것 같아서 그것 때문에 힘들어하시는 형제 자매가 있습니까? 길이 보이지 않는 안개와 같은 곳을 정처 없이 방황하고 있다는 쓸쓸함이 있습니까? 도대체 내 삶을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버겁고 힘겨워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까?
저는 감히 그런 아픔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아픔을 경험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것이 복이다라고 인간적으로 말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아프고 힘든 여러분에게 제가 인간적으로 먼저 해줄 수 있는 건 위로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우리 이 말씀 앞에 서는 우리 스스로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이 그때가 내 머리로 알고 있는 그 하나님을 의지해야 할 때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곳에서 이제 비로소 내 힘을 다 빼고 내가 누군가를 의지할 수 있다는 것을, 그렇게 우리가 우리의 신을 찾을 때 하나님께서 당신과 함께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이 시간 다시 한번 기억해 줬으면 좋겠습니다. 누구에게나 광야의 시간이 있습니다. 지금이 아니라고 할지라도 찾아올지도 모릅니다. 이곳에 있는 사랑하는 사귐의 교회 성도들에게 그 광야가 하나님 만나는 곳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혹시 이 자리에서 광야 같은 내 삶에 대해서 가슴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다면 이들이 이 말씀을 통해서 프로포즈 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혹시 지금 너무나 평온해서 이 말씀이 공감이 되지 않는 친구들에게는 이것이 이들의 머리에라도 잘 박혀서 이들이 이 지식을 써야 하는 그때에 이 말씀과 이 메시지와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삶에 수없는 광야와 장애물의 시간들이 있지만 그것들이 우리를 좌절하게 하는 시간이 아니라 비로소 내 힘을 빼고 하나님을 찾게 하는 시간, 그리하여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시간이 된다는 이 너무나 중요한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며 광야에서 하나님을 만나가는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